이거 또 나오네. 스킵!
여기는 노바. 아무 통신망으로 교신 중. 즉시 후송을 요청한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노바? 놈들이 당신의 기억을 지웠나 보군요. 우린 지금 외부와 격리된 시설에 억류돼 있습니다.
기억을 지운 거구나.
여길 탈출해야만 자치령에 연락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임무 수행 중 아니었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일이 꼬일 대로 꼬였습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무기고로 이동하십시오.
무기고, 갑옷새, 목 비틀기.
무기가 필요할 겁니다.
명령대로.
여기 올라갔어야 되지?
알겠습니다.
계단이었고.
기필코.
이거 잡아야 되는 거였나? 그러네. 잠깐. 그럼 일로 가면 안 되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일로 가도 된다.
이 요원은 엄청나게 위험하다.
이 밑으로 꼭 안 가도 되네.
갑니다. 정신 없을 겁니다.
아항.
명령대로.
거기서 나와 놈을 찾아!
알겠습니다. 기필코.
무기다.
알겠습니다. 좋아. 소총을 손에 넣었어.
자치령 암살자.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부족할 겁니다. 이제 연구동으로 이동하십시오.
은신 전투복. 저 옷이 있어서 은신하는 거구나.
이 친구들을 저격하는 건 어렵지 않겠어.
당신 저격 솜씨야 늘 알아두었죠.
저격이 Q로 다시 바뀐 거니까
이동 중. 알겠습니다.
Q.
명령대로.
이게 아니라 얘를 잡아야 되는 거지. 다른 애들 알아서 도망가네.
가고 있습니다.
Q.
알겠습니다.
Q. 사정거리 되게 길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여긴 경비가 만만치 않아.
일단은
아, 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은신 보는 거. 아, 이게 보는 건가 보다. 포탑이. 근데 여기는 공격을 못 하는 거잖아.
정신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삥 둘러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구나.
그쪽 근처에 파동 수류탄이 있을 겁니다. 그거라면 다수의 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 좋아. 이제 계속 이동할 수 있겠어.
수류탄 W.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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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수류탄을, 이것도 거리가 꽤 오, 이렇게 멀다고? 다 맞추려면, 여기.
갑니다.
다 맞았다.
효과가 대단한데?
피어스와 델타도 여기 잡혀 있습니다. 우리 셋을 모두 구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우린 한 팀이야. 탈출해도 함께 탈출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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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길 나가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겠어.
빵! 여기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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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경고. 본 시설의 자폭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가봅세. 앞에다 던지, 아, 다 안 죽었어. 아, 진짜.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다고.
세 마리 남았는데, 쿨.
노바, 놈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동하십시오. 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피가 모자라요.
자치령 유령들을 처치!
Q.
명령대로
여기 있다.
가고 있습니다.
동료야.
갑니다.
놈들에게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른 유령들도 구해야 돼. 그냥 여기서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다른 유령?
물론이죠. 바로 뒤따라가겠습니다.
빵! 저기 한 명 안 죽었어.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냅둬. 보는 것도 아닌데 뭐.
기필코.
이쪽입니다.
Q!
알겠습니다.
Q가 아니라 W.
이 병사들은 자치령 소속이 아닌.
구하고
어떻게 된 겁니까, 노바? 도무지 말이 안 됩니다.
같이 가자 해. 아, 힐이다.
마지막 인원들이 우리 잡으면서 적에게 잡혔던 것 같아. 날 따라와.
여기는 막혔고요.
정신 없을 겁니다.
고요 고요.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막히고요.
기필코.
빵!
명령대로
여기 몹이 있군요.
이동 중.
티가 난. 이 위에 있는 건 어떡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 쏘니까 걸음이 느려지네.
기필코.
빵! 더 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빠방!
알겠습니다.
같이 온 동료들이 잡아줘.
정신 없을 겁니다.
안 걸릴 거지롱. 근데 은신 왜 풀렸냐? 당황스럽네.
알겠습니다.
은신이 풀렸어.
이동 중.
변전료원이 지하에서 사라졌다.
아직 쿨이라고요.
적 발견.
수류탄 투척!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동료 한 명 죽었나봐.
세상에, 무사히 와주셨군요. 어서 가시죠.
어?
서둘러. 여길 빠져나가야 돼.
델타가 없어졌는데?
가고 있습니다.
델타 미안하다. 다 구하지 못했어.
잠깐. 여긴 샤프스버그잖아. 이 도시에선 자치령 병력과 연락할 수 있어.
일단 이 세계를 벗어나야 합니다. 여기선 누가 첩자인지 알 방법이 없으니까요. 저쪽에 왕복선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이 시체매를 타는 겁니다.
서로 흩어져야 여길 나갈 확률이 더 높아질 거야.
시체매 탈 수 있다고 내가?
예, 전 따로 가겠습니다. 목적지에서 뵙겠습니다.
오.
좋아. 우리도 서둘러야 돼, 스톤.
비행이 되나? 시체매가 비행되진 않았는데?
조심해야겠어. 여긴 민간인들이 있어.
아, 이렇게, 아, 여기 지금 도로구나.
요원, 넌 우리 모두를
아, 내가 공격하는 거야? 아, 이렇게. 오, 후진도 돼. 와. 와, 고속도로에서 후진 해봤냐? 후진! 잡는 거였어? 그러면 Q도 써도 되겠네? 아, 근데 피가 없는데 내가? 어떡하냐 이거? 피가 여기 있다. Q! Q!
노바, 적이 우리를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이건 뭐야? 베스핀 가스?
<laughs> 이 망할 녀석들은 포기할 줄을 모르는군.
베스핀 가스같이 생겼는데 아닌가요?
단단히 혼을 내주시죠.
공격이 안 되네? 아, 이거 교통사고구나. 이렇게 되면 이거는 잡는 게 아니야. 그렇구만. 뒤에서 올 때도 있네. 빵!
뒤로도 쏠 수 있구나. 아. 총이 앞뒤로 빵, 빵. 그러면 수류탄도 던질 수 있나? 진짜 되네? 아이고.
공중에 밴시야!
은하공항까지 남은 거리. 밴시! 공중도 되고 총이라 그렇구나. 망치 줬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힐 먹었지롱. 벤, 벤. 벤. 아, 자꾸 가까이 오지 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전거리 확보해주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는. 아, 그냥 스킬 안 쓰고 총 쏴도 되네.
제 신체매가 공격당했습니다.
나 힐 먹어야 되는데. 아, 힐 못 먹었어. 아!
정 그렇다면 조심해, 스토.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아.